네, 고미공방 화분이에요. 이번에는 예쁜 소녀들이 이렇게 화분에 다 올라앉았습니다. <laughs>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죠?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한 개당 만 사천 원입니다. 이렇게요. 음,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돼요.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 화분의 높이는 한 팔 점 오 정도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다육이 심어놓으면 아주 자연미도 있고 재밌는 화분이에요. 사종 해가지고 오만 육천 원이지만은 한 개당 만 사천 원씩입니다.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사종에 오만 원 갈게요. 다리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알사탕 같이 이렇게 돼 있고요. 물마름 좋습니다. 이런 애들은요. 몸판에 유약칠이 안, 없는, 안 칠해진 그런 애들이죠. 네, 정스 캐릭터분입니다. 이렇게 그림이 예쁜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이런 분입니다. 하나씩 빨간 포트 심어주기 딱 좋은 그런 화분이죠. 이렇게 예쁜 아가씨들입니다. 한 개당 이만 원씩이에요. 삼 종씩 묶겠습니다. 삼 종 이렇게 묶어서 육만 원이죠. 육만 원이지만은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육 점 오 보시면 되고요. 육 점 오에다가 높이는 한, 높이도 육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굽다리 이렇게 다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안에는 또 이렇게 화려한 보석이 박혀 있고요. 화분 굉장히 예쁩니다. 요거 로제트 하나씩 올려놓고 보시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할인해가 삼 종에서 네, 오만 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 번 이런 애들입니다. 오늘 할인을 좀 많이 해드리니까요. 이런 애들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쁘죠? 그림이 일 번, 이 번이 더블 되는 게 요거 하나가 좀 더블 되나요? 어, 그러, 그러네요. 어, 입구 사이즈 요것도 똑같습니다. 육 센티미터, 육 점 오 정도 보시면 돼요. 외경 육 점 오 보시면 돼요. 아, 높이도 한 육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죠? 요것도 한 개당 이만 원씩, 육만 원이지만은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흑사랑 선영분입니다. 신상이죠, 이번에요. 이런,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비입니다. 나비가, 꽃 속에 나비가 있는, 앉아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굽다리도 있고 또 전쪽으로 올라가면서 살짝 입구를 늘려줘 가지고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입구 사이즈가요, 외경은 칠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내경 한 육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는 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분이에요. 한 개당 만 이천 원씩입니다. 사 종 묶어서 사만 팔천 원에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예쁜 화분입니다. 자그마한 화분인데 아주 예쁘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전쪽 굽다리 이렇게 있고요. 전쪽 이렇게 돼 있습니다. 늘려줘 가지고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음, 칠 센티미터 보시, 외경 칠 센티미터 보시면 돼요. 높이는 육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분입니다. 자그마한 애들 심어주기 좋은 그런 분이죠. 식재하기 좋습니다. 위로 올라갈수록 전쪽을 늘려줘 가지고 식재하기 괜찮을 것 같아요. 한 개당 만 이천 원씩 가겠습니다. 사 종에서 사만 팔천 원 가겠습니다. 어, 일 번, 이 번이 다 똑같은 애들이에요. 딱 두 세트가 있기 때문에 아, 이렇게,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아, 만 이천 원씩 사 종에 사만 팔천 원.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한 세트 가져가시면요. 두 세트를 다 하시면은 아, 전부 다 구만 육천 원이에요. 구만 육천 원이지만은 구만 원에 가겠습니다. 다 여덟 개 하시는 분한테는, 두 세트 하시는 분한테 구만 원에 갈게요. 네, 토마루 화분입니다. 이렇게 토마루 화분이 이렇게 까만 흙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이렇게 물 마르면 좋은 이런 흙으로 되어 있고요. 굽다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 개당 만 구천 원씩입니다. 그림 다 예뻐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예쁩니다. 그죠? 뒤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뒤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토마루라고 적혀 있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 개당 만 구천 원씩 삼 종 묶어서 오만 칠천 원이지만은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할인해서 오만 원 갈게요. 입구 사이즈가 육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도 한 육 점 오 정도. 어, 이런 분입니다. 자그마한 애들, 빨간 포트 쬐끄만 애들 심어주기 딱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색감이 예뻐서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이런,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깔끔하고 예쁘게 나왔습니다. 토마루 공방입니다. 아, 한복을 입은 이런 고전적인 이런 화분이죠. 이렇게, 이렇게 예쁩니다. 지요. 이렇게 꽃하고, 어, 한복을 입은 여인의 뒷, 뒷모습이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한 개당 이만 사천 원씩이에요. 이 종씩 가겠습니다. 아, 사만 팔천 원 이렇게 해서 무료 택배 할게요. 무료 택배 안 되지만은, 아, 무료 택배 해드리겠습니다. 요거 일 번이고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음, 외경 구 센티미터 보시면 돼요. 구 센티미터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팔 점 팔 센티미터 정도. 팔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 종에서 이렇게 해서 음, 요거 일 번 세트입니다. 이렇게 해서 사만 팔천 원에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이 번은 또 빨간 치마하고 보라 치마 이렇게 해서 또 요런 애, 요런 부채까지 들었네요. 부채를 들은 여인들입니다. <laughs> 요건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요것도 사이즈는 외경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됩니다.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화분입니다. 종이컵을 비교했을 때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사이즈입니다. 빨간 포트 넉넉하게 신기 좋고 자그마한 군생들 신기 괜찮습니다. 네, 삼 번은 이런 애로 갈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채를 들었죠. 여인은 이렇게 파란 치마에다가 노란 저고리입니다. 그리고 여기 꽃을 이렇게 또 예쁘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토마루는 아주 깔끔하고 예쁩니다. 뒤에 이렇게 깔끔하고 토마루라고 되어 있고요. 이 흙이 굉장히 물마름이 좋은 흙입니다. 이렇게 예쁘죠? 아주 예쁘죠? 요거 이 종에서 사만 팔천 원 가겠습니다. 무료택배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는 이런 분입니다. 요거는 굴린 사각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요것도 한 개당 이만 사천 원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물구멍도 시원합니다. 아주요. 요것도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 팔 센티미터 보시면 돼요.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됩니다. 한 개당 이만 사천 원씩 이 종에서 사만 팔천 원에 가겠습니다. 요거 사 번으로 갈게요. 네, 예쁜 소녀들입니다. <laughs> 이렇게 나란히 붙여놓고 쓰시기 좋은 사각분이라서 공간을 많이 안 차지해요. 그리고 다리도 이렇게 안정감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화분 이렇게 적당히 좋고요. 다만 군생 드시기 괜찮겠죠? 나란히 붙여놔도 공간을 많이 안 차지하는 그런 화분입니다. 입구 사이즈가요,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자그마한 군생 드시기 괜찮겠죠? 한 개당 만 팔천 원씩 사 종이면은 칠만 이천 원이지만은 할인해 가지고 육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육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그림이 이런 소녀들입니다. 그림만 봐주세요. 사이즈는 똑같고요. 입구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이런 애들입니다. 나란히 붙여놓고 쓰시기 좋은 화분. 한 개당 만 팔천 원씩이지만은 칠만 이천 원이지만 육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할인했습니다. 할인해서 드렸으니까는 이런 애들은 거리도 나가도 괜찮아요. 두 줄로 놔도 아주 딱 공간을 많이 안 차지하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아주요. 네, 이번에는 저 더 큼직한 화분이죠. 이런 화분입니다. 이 사이즈가 아주 큼직한 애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리도 이렇게 생겼고요. 안정감 있게 생겼죠. 이런 화분. 입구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이만 원짜리예요. 이만 원짜리 두 개 하고 요거 만 원짜리입니다. 만 원짜리 요거 두 개 이렇게 엮었습니다. 육만 원이죠. 이렇게 육만 원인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십일입니다. 십일이고 요거는 아, 한 칠 점 오 정도, 팔 센티미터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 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됩니다. 아, 요런 화분입니다. 여기다가 요거 만 이천 원짜리죠. 만 이천 원짜리 하나 더 넣겠습니다. 서비스 이렇게 하나 놓아가지고, 아, 이렇게 놓을게요. 이렇게 놓아서 요거 육만 원 세트로 가겠습니다. 그럼 만 이천 원 할인된 거죠. 요거 하나는 서비스입니다. 어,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다 요거는 만 이천 원짜리는 아, 팔 점 오 이상 나옵니다. 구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애예요. 이렇게 다양하게 엮었으니까요. 요거 하나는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깔끔한 산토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밑에 선을 이렇게 놓-, 파란 선을 놓으셨고 위에도 이렇게 놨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굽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아, 색감들이 다 예뻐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개당 만 이천 원씩이고요. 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됩니다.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화분입니다. 예쁘죠? 아, 이렇게 놓습니다. 파란색이 예뻐서 두 개를 놓았어요. <laughs> 이렇게 해서 오 종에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아, 베란다에 쓰시는 분들, 키우시는 분들이나 노지에 쓰시는 분들도 좋고 아무데나 딱 힙장에 쓰시 갖다 놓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아주 깔끔한 화분입니다.
네, 사이즈가 좀, 사이즈가 좀 큰 애죠. 이번에는요. 사이즈가 좀 큽니다. 이거는요. 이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그림도 예뻐요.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안에는 보석이 다 박혀 있고 이렇게 돼 있고 다리 이렇게 있고요. 이런 화분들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전쪽 이렇게 돼 있고요. 한 개당 만 오천 원씩입니다. 얘네들은요. 아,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어, 십 센티미터 보시면 돼요. 십구 보시, 십 보시면 되고 높이도 십 센티미터 이상 보시면 됩니다. 요런 화분입니다. 한 개당 만 오천 원씩입니다. 이렇게 사 종이면은 육만 원입니다. 이렇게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아, 사이즈도 좋고 색깔도 예뻐서, 어, 다 좋아하실 것 같아요. 깔끔하고 자그마한 군생도 신기 좋습니다. 아주요. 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화분이죠. 아, 무겁지도 않으면서도 화분이 가부숙해요. 아주 이렇게 이쁩니다. 이렇게, 어, 군생 드시기 괜찮을 것 같아요. 어, 한 개당 이만 사천 원씩이지만은 할인 많이 하겠습니다. 이만 원씩 갈게요. 예, 입구 사이즈는 십이 보시면 돼요. 십이 보시면 되고 키도 한 십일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굽다리가 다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개당 이만 사천 원씩이지만은, 아, 이만 사천 원이면 칠만 이천 원이죠. 삼 종이면요. 근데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할인 많이 해서 한 개당 이만 원씩 갈게요. 삼 종에서 육만 원 가겠습니다. 네, 롱분입니다. 이렇게 입구 쪽이 살짝 벌어진 이런 분입니다. 이것도 민공방이죠. 굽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한 개당 요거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그림들이 너무 예뻐요. 한 개당 삼만 이천 원씩 가겠습니다. 네, 두 개가 이렇게 세트 같이, 아, 여기 집 이렇게 가, 모양이 같네요. 꽃 색깔이 다릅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십이 보시면 되고요. 십이에다가 높이는 십팔 점 오 정도. 아, 요새 에오니엄 속 애들 심기 좋습니다. 목도 있게 자라는데 심어놓으면 아주 근사한 그런 화분이에요. 안정감도 있습니다. 몸판도 이렇게 투톤으로 처리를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예쁩니다. 깔끔하고 예쁘죠? 한 개당 삼만 이천 원씩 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제이제이 화분입니다. 이런 애들입니다. 이렇게 깔끔한 이런 애들이고요. 생긴 형태 봐주세요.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런 애들이에요. 화분 두께도 적당히 좋고 굽다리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화분이 견고하면서도 굉장히 가벼워요. 그림이 다 달라요. 안에는 또 이렇게 보석이 바뀌었습니다. 한 개당 만 원짜리지만은 얘네들 여섯 개면 육만 원이에요. 육만 원이지만은 오만 원에 갈 겁니다. <laughs> 하나 더 가는 거죠, 그러면요. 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빨간 포트 신기 좋을 것 같아요. 팔 센티미터 보시면 돼요. 팔 센티미터에다가 키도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분이에요. 무난하게 쓰시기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분입니다. 빨간 포트 넉넉하게 신기 괜찮을 것 같죠? 예뻐요. 깔끔하고 예쁩니다. 아주요. 때가 타는 재질 아닙니다. 이거는요. 육 종에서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런 화분입니다. 일전에 한번 소개한 적이 있었죠. 이렇게 예쁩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요. 아주 예쁩니다. 화분 사이즈도 큼직하니 좋아요. 이렇게 조각을 앞으로 나비랑 꽃을 만들어서 붙여주신 그런 분이고, 안에는 또 예쁜 보석까지 박혀 있습니다. 아, 이런 분이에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십일 점 오 정도, 십이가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 애들이고, 키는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웬만한 군생들 신기 괜찮습니다. 종이컵 넣었을 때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사이즈요. 이런 애들입니다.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요거 이만 원씩입니다. 삼 종이면 육만 원이지만은 좀 할인해 가지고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가벼워요. 상당히 가볍습니다. 아주요. 군생들 신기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가성비 좋은 화분입니다. 음, 수목분이죠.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은 사이즈예요. 한 개당 오천 원짜리입니다. 십이 종을 묶었습니다. 십이 종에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육만 원에다가 제가 요거 하나 더 드릴 거예요. <laughs> 전부 십삼 종입니다. 십삼 종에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그러면 한 개당 한 사천육백 원 정도뿐이 안 되는 거죠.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팔 센티미터 보시면 돼요. 제일 많이 쓰시는 사이즈일 것 같아요. 팔 센티미터에다가 높이는 칠 센티미터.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습니다. 아주요. 가성비가 너무 좋은 화분이라서 십삼 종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십삼 종에 육만 원 가겠습니다. 네, 물마름 좋은 수목분입니다. 수목화분입니다. 아, 요런 애들이에요. 이렇게 살짝 키가 있는 애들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개당 요거 만 원짜리예요. 아, 일전에 제가, 어, 판매한 적도 있었는데 그거보다 사이즈가 좀 크게 나온 애들입니다. 얘네들이요. 요런 애들입니다. 요렇게 봐주세요. 음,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입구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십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굽다리랑 다 있습니다. 요런 애들, 어, 둘, 넷, 다섯, 여섯 개를 묶었어요. 여섯 개 묶었습니다. 요거 육만, 한 개당 만 원씩 육만 원에다가, 아, 요거 두 개는 서비스로 그냥 가겠습니다. <laughs> 요거 수목분, 여기 사각 수목분이죠. 여기 팔천 원짜리였나요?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요거 두 개는 서비스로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구 센티미터. 물마름 상당히 좋습니다. 예쁩니다. 아주요. 요렇게 해서, 아, 전부 몇 개인가요? 둘, 넷, 여섯, 여덟 개입니다. 여덟 개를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할인 많이, 어, 서비스가 두 분, 서비스분까지 두 개 챙겼으니까는, 아, 실속 있는 쇼핑하시기 바랍니다. 네, 큼직한 애들입니다. 선희공방 겁니다. 이런 애들입니다. 이렇게 돼, 이렇게 큼직한 애들이에요. 굽다리 봐주세요. 굽다리 안정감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전쪽도 이렇게 빼주신 분이고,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가 십사입니다. 십사에다가 키는 십삼 보시면 돼요.
한 개당 만 칠천 원씩입니다. 색깔 이렇게 네 가지 컬러 있습니다. 아, 사, 큼직한 구쟁 드신 게 좋습니다. 그리고 살짝 키 있는 애 심어도 괜찮아요. 키가 이렇게 다 굽다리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살짝 키 있는 애도 심어도 좋습니다. 한 개당 만 칠천 원씩 사 종이면은 육만 팔천 원이에요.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가성비 진짜 좋죠. 이런 애들이요. 가성비 좋습니다. 아주요. 어, 요거 딱 한 세트 남았으니까요. 빠른 찜 하시기 바랍니다. 네, 키가 있는 꽃담분입니다. 키가 있어서 아, 키 있는 애들 식재하기 좋습니다. 저 전쪽을 또 이렇게 뽑아준 화분이에요. 위로 올라가면서 전을 이렇게 뽑아줬습니다. 그래서 꽤 큰 애들이 올라갑니다. 다리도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애들이고요. 한 개당 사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얘네들이요. 아, 낮게 판매할 거예요. 요거는 소라꽃이 있고 일 번입니다. 일 번, 요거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가겠습니다. 꽃잎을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입구 사이즈가요 십삼 점 오 보시면 됩니다. 십삼 점 오에다가 키는 한 십칠? 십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키는 십칠 점 오. 에오니엄 속 애들 목대 이렇게 자란 애들 심어주면 아주 근사합니다. 어, 조금 키 있게 자란 염자 같은 거 심어도 멋있을 것 같아요. 이 화분은 뭐 간엽을 심어도 괜찮고 뭐를 심어도 아주 근사한 그런 화분입니다. 꽃 색깔 적어주세요. 한 개당 사만 사천 원입니다. 꽃담분이에요. 꽃담분은 물마름이 좋기로 유명하죠. 네, 깔끔한 설화공방분이죠. 이런 분입니다. 아, 이렇게 요거 한 개당 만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전쪽 이렇게 돼 있고요. 언제나 새 화분까지 쓸 수 있는 그런 분입니다. 꽃바구니다 이렇게 예쁘죠? 이런 분입니다. 그림들이 다 달라요. 한 개당 만 원씩입니다. 얘네들 오 종 묶겠습니다. 오 종 묶어서 오만 원에 갈게요. 이렇게 깔끔합니다. 사이즈 한번 재드리겠습니다. 항상 새 화분까지 쓸 수 있는 화분이에요. 입구 외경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 높이도 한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빨간 포트 하나씩 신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 종 묶어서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좀 키가 있는 분이죠. 이런 분들입니다. 이렇게 키가 있는 분입니다. 이렇게 예뻐요. 아주 꽃잎을 이렇게 만들어 주신 이런 분입니다. 롱분입니다. 다리랑 봐주시고요. 전쪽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주 예쁘죠? 깔끔하고 예쁘게 나왔습니다. 항상 새 화분같이 쓸 수 있어요. 이런 애들은요. 입구 사이즈가요 구 센티미터입니다. 구 센티미터에다가 높이는 한 십이 점 오 정도 보시면 돼요. 구 센티미터, 십이 점 오, 한 개당 이만 원씩입니다. 삼 종 묶어서 요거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항상 새 화분같이 쓸 수 있는 화분이죠. 이런 분입니다. 단지 스타일 화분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굽다리랑 봐주세요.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그림하고 조각하고 같이 어우러진 그런 화분인데 전쪽을 또 이렇게, 이렇게 해줬어요. 후릴로 해줬어요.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식재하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아이들 이렇게 얼굴 여기다 걸쳐놔도 상책이 안 나면서도 또 좋을 것 같아요. 이런 화분입니다. 한 개당 만 원씩 가겠습니다. 요거 오만 원 갈게요. 오 종에 오만 원 가겠습니다. 아, 입구 사이즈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십에다가 키는 십 센티미터 보시면 돼요.
노지에 쓰시는 분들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항상 새 화분 같이 깔끔한 그런 화분입니다. 심어놓으면 너무 예쁘고요. 또 이 화분이 아, 식물을 돋보이는 깔끔하기 때문에 식물을 돋보이게 하는 그런 것도 있어요. 이런 분입니다. 오 종에서 오만 원 가겠습니다.